할머니, 1억이면 남는 장사라니까.
너 내가 누군지 알아?
할머니, 1억이면 남는 장사라니까요. 이 시골 구석탱이 식당에서 평생 밥 팔아봐야 이 돈 만져나 보겠어요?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예요. 도장 찍으시죠. 그 고집이 할머니를 길바닥으로 내몰 수도 있습니다.
70살의 말숙은 대답 대신 젖은 손을 앞치마에 닦아낼 뿐이었습니다. 찢어진 장갑 사이로 스며든 찬물이 뼈마디를 시리게 했지만 그녀의 눈빛만은 깊은 호수처럼 고요했습니다.
애송아, 너 내가 누군 줄 알고 도장 찍으라는 거니? 내 땅엔 피눈물을 흘려도 못 들어와.
20년 만에 깨어난 전설의 골드핑거. 시골 밥집 할머니의 서늘한 반격이 궁금하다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 풀영상을 확인하세요.